아우 까비. 방금 딱 성굴국, 성굴군 플레이에 딱 정석이었는데. 이렇게 중앙 돌파까지 마무리. 자, 형님들 오늘은 십사억 대장 스쿼드 한번 공식 경기용 십사억 대장 스쿼드 한번 바로 깔끔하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인분 포메이션은 일단 사일사일 쓰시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비달, 블랑, 밀리탕은 먼저 사놓으셨다고 하네요. 그럼 나머지 여덟 자리를 지금 돈이 한 십이억 정도 있는데 십이억 정도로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메이션은 사일사일로 하시고 일단 원톱 자리부터 써볼 건데요. 원톱 주인분 그 크로스 많이 하세요? 일단 원톱 후보를 한번 정해보자면 이거거든요. 솔직히 지금 메타 크로스 많이 하면 호날두, 별로 안 하면 호날두, 이거 딱 둘 중에 하나거든요. 한날도 군수를 쓰고 싶으시다 그러면은 원톱응으로 한날도로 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있는 애들은 그냥 박아두, 박아둘게요. 굴리트도 박자고요. 그럼 일단 여기 주인분 굴리트 박을게요. 일단 이쪽 굴리트 무조건 쓰실 거죠? 오케이, 일단 굴리트 박고 굴매는 필수니까. 반대쪽 씨엠인데 원볼이 비달, 원볼이 비달인데 제가 봤을 때 이거는 비달을 원볼에 쓰지 말고 비달을 여기로 올린 다음에 수미에 레이카르트나 비에이라 둘 중에 하나 쓰는 게 좋아 보이거든요. 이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죠? 그게 맞죠? 비달이 있는데 비달을 원볼로 쓰면은 조금 그렇고 비달을 차라리 이걸 올리고 그다음에 씨디엠에 비에이라나 레이카르트 쓰는 게 좋아 보이는데 그 주인분 둘 중에 하나 원하시는 거 있나요? 어, 추천을 해달라. 원볼란치가 약간 공격 가담까지 했으면 좋겠다 싶으시면은 레이카르트. 아니다, 나는 원볼란치가 조금 수비적으로 뒤에서 수비만 했으면 좋겠다 하면 비에이라. 박혀있는 원볼란치를 원하면 비에이라. 좀 공격까지 어느 정도 해줬으면 좋겠다 하면 레이카르트. 이거는 주인분이 선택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비에이라로 이렇게 알겠습니다. 하시 낫네요, 하시.
스몰인이다. 프레임님 추천 감사합니다.
미들은 티티인데 수비이기 때문에, 그리고 주인분이 약간 박혀있는 거 원하셨다고, 원하신다고 해서 비에이라 그러면 이거 삼 카는 좀 에반데?
피파다 피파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이거 이 카 쓸 바에는 나는 근데 이거 티티 사 카 쓸래? 티티 그럼 사 카로, 비에이라는 티티 사 카로. 아니면은 농비에이라 육 카. 이건 별론가? 어, 농비에이라 육 카가 제일 좋네. 그럼 농비로 가시죠, 농비. 갑자기 생각난 건데 농비에이라 육 카가 괜찮네. 어, 일단 이렇게 가보도록 하고, 양쪽 윙. 근데 잠시만, 이거 돈을 약간 너무 많이 쓴 느낌이 나는데 일단, 일단 짜볼게요. 짜보고 줄이자, 짜고 줄이자. 티티 은카까지 욕심 절대 안 돼요. 어, 이미 충분히 많이 썼어. 양쪽 윙을 갈 건데 주인분 약간 크로스 많이 하신다고 했죠? 주인분 크로스 많이 하신다고 했죠? 그러면은 일단 한쪽에 그럼 페리시치는 받고 갑시다. 반대쪽을 누구 가야 되지? 손흥민.
네이마르, 네드베드요. 네드베드는 쓸 거면 이 시즌이 제일 좋은데 네드베드 윙으로 쓰려면 이건 좀 아쉽지 않나? 어, 이 시즌도 괜찮겠네요. 그럼 네드베드로 갈까요, 주인분? 주인분이 원하시는 그럼 네드베드 한번 갈까요? 얘가 아마 얼리 크로스 선호라는 특성이 있을 텐데 이거 이, 이 특성이 있으면 좀 크로스가 잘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네드베드 가는 건 좋은 판단인 것 같습니다. 크로스 많이 하시는 주인분께. 어, 이쪽은 네드베드로 가고 남은 자리가 세 자리인데 급여가 사십삼. 일단 그럼 센터백부터 정해봅시다. 센터백. 지금 돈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센터백은 그냥 퍼디 가는 게 베스트로 보이거든요. 딱히 뭐 누구랑 고민하다기보다는 그냥 퍼디. 퍼디 가는 거 괜찮으신가요? 퍼디만한 애가 없거든요. 또 이 가격에 핫퍼디. 비에라를 티티 사 카로 줄이고 딴 데를 더 보강하자. 그것도 괜찮아 보이긴 하네요. 근데 이거 비에라 티티 사 카로 줄여도 핫드베드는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삼 카가 죽어도 안 나와서 힘들 것 같은데. 잘하면 될 수도 있겠다. 잘하면. 아니, 이 카 쓸 바에는 티씨가 나와 보여요. 잠시만요. 한번 그러면 주인분이 그럼 티티 네드, 핫네드베드 삼 카를 원하셨으니까 한번 넣고 한번 그럼 최대한 한번 짜보겠습니다. 칠천 정도니까 칠천에 두 자리. 왼쪽은 리소프를 그러면 갑시다. 리소프를 왼쪽은 리소프 육 카를 가고, 아예 홍철보다 리소프가 좋아요. 그럼 주인분 그렇게 진행해볼까요? 근데 이거 터질 수도 있긴 한데 주인분이 핫드베드 굳이 원하시면은 여기에 쿠르투아는 강화로 가는 걸로 어떻게 괜찮으신가? 그렇게 하면 딱 되긴 하거든요. 근데 터질 수도 있어요. 쿠르투아 강화 일 카만 쓰고 써야 되실 수도 있는데 괜찮으신 거죠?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일단 그럼 이대로 한번 사볼게요. 그러면 쿠르투아를 어? 이러면 쿠르투아 은카 살 수 있네. 어떻게 하실래요 주인분? 아니면은 지금 급여가 삼이 남으니까 여기를 십일까지 골키퍼 쓰면 누구 있나? 급여가 남는데 그럼 여기를 노이어 가시는 건 어떤가요? 주인분? 쿠르투아가 끌리신다고요? 알겠습니다. 그럼 쿠르투아 그럼 은카 그냥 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일단 팀은 이렇게 팀은 완성이 됐네요. 십사억 대장팀. 일단 그러면 레벨 일인데 그럼 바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이게 대장팀 굳이 케미를 생각 안 하고 맞춰도 이게 어느 정도는 이렇게 케미를 다 봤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냥 케미에 별로 그렇게 의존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사일사일을 가장 잘한 남자, 이분 거 사일사일 전술을 그럼 한번 베껴봅시다. 어? 근데 사일사일이 없네? 그러면 그 다음으로 사일사일 잘하는 남자 이분. 요새 이분이 또 잘하거든 사일사일. 이분 거를 한번 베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그러면 출정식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가자. 페리시치. 그렇지. 첫 골 좋구야. 확실히 어, 핫시즌 라인들이 괜찮구만. 확실히 핫이 잘 나왔어. 좋아요, 좋아요. 아! 뭐야! 와, 바로 이렇게 팀에 쫄아서 바로 나가버리시네. 어, 그 마음 이해갑니다. 오케이, 그럼 바로 다음 판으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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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자, 가자. 크로스 올려주고, 아으, 까비. 아, 이게 딱 주인분이 원하시던 플레이인데. 까비 아깝고. 와우, 킹드베드 나이스. 주고 사이드 열어주고, 사이사이는 이런 식으로 사이드 플레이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바로 이렇게 크로스 올리고 호날두가 아우 까비. 오, 와, 이거지. 이게 바로 주인분이 원하시던 플레이지. 크로스 플레이의 정석. 와우. 이게 양쪽 윙어들도 은근 헤딩 좋은 애들로 구성이 돼 있어서 이렇게 크로스가 좀 길게 올라가도 다 처리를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렇지. 몸싸움 버텨주고 여기서 또 크로스. 그럼 굴리트가 이렇게 마무리. 와, 그치. 크로스 플레이 하려면 윙어에 네드베드 써야지. 이런 거 어림없지. 우리 수비 라인 앞에서. 그렇지. 가자 가자. 페리시치. 크로스 올리는 척 이번 안쪽으로 치고 들어가고 cutback 플레이. 아, 까비. 중거리 슛 골. 페리시치로 이렇게 중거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팀은 진짜 중거리 크로스 진짜 다 되는 팀이에요 진짜. 아우 까비. 방금 딱 선굵은, 선굵은 플레이에 딱 정석이었는데. 이렇게 중앙 돌파까지 마무리.
그렇지. 아우. 아우. 애들이 진짜 다 머리에는 맞춘다. 신기하다. 이 진짜 윙어 크로스가 진짜 크로스 수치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크로스에 있어서 어떻게든 다 머리에 맞추네. 네드베드 페리시치 이 라인이 되게 좋다. 크로스하기에. 그렇다고 얘네들이 뭐 다른 게 딸리는 게 아니니까. 크로스 하실 분들은 이 네드베드 페리시치 라인 참고하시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심지어 레벨 일이었어. 와, 레전드다 팀. 이렇게 해서 출정식까지 끝났습니다. 와, 주인분 이거 팀 어떻게 마음에 드시나요, 주인분? 와, 저는 일단 쓰면서 진짜 너무 좋다는 말밖에 안 나오는데 그냥 이 팀? 내가 하고 싶은 게 다 되네, 크로스 플레이로. 아, 마음에 드신다고 또 하네요. 다행입니다. 또 이렇게 해서 오늘 십사억 스쿼드 이렇게 해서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